영상을 틈틈이 찍어가지고.
그니까.
진짜 영화 처음 찍어서 막, 어, 왜 오랜만에 왔어? 막 이래.
저 여기 처음인데요, 막 이러면서. 어, 보여, 보여.
보이지?
어.
어, 야, 대박.
찍어야 돼.
어디 찍는데 이렇게 어려워. 야, 근데 원래 이렇게 오시면 원래 조금 좀 드려야 돼.
원래
원래 엄마, 아빠, 아빠랑 오면 원래 아빠가 주는 거야.
어, 어른들.
어른, 어, 어른들 물은 다 녹았어.
어른들이랑 오면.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, 얼음이? 빨리 이거 어딨어?
이거?
얘네 이과 둘인데?
원래 알- 얼음 이거 술은 안, 얼- 안 얻는데.
안 하는데 좀 좀 좀.
그러면 이게 도수가 겁니 높은 거야. 여기 물은 얼고 이제 알코올 여기 있는 거야.
어,
아.
어, 이까.
어, 좋은, 좋은 브이로그요.
너 왜 너 왜 문과 척해?
아.
깔라만 씨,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아니, 괜찮아. 자, 이거 재료.
비타민 C 폭발하고요.
약간, 어, 야, 여기 조명 되게 좋아. 아주 조명이
어, 진짜 되게, 되게 선명하게 나와.
폭발하고요?
여자는 피부를 생각해서.
고생하셨습니다.
마지막 한 방울까지.
어.
짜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유튜버 놀이했어.
짠.
이렇게 했어?
정말 어색하다, 야.
자막 넣어주실 거죠?
어, 원래 김아름 그거 줘야 되는데.
어색하다.
바, 바디, 바디로션.
맞아, 그거 안 갖고 왔지, 우리.
어, 신혼여행 가져온 거.
당연히 걔는 마이쮸.
마이 마이추 마이추이 마이쭈 옥수수 맛이에요.
마이쮸예요. 음.
아.
마이쭈 옥수수 맛이에요. 자,
아, 벌써 나
어, 벌써 개봉을.
따라란.
맛보려고?
아, 너 맛이 궁금하긴 해, 진짜.
약간 고소해.
흥행, 흥행 성공, 흥행 성공.
카라멜.
몰라는 거예요.
기름 봐.
진짜 어마어마하다.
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어, 아래 나오신 분들 다섯 분이 아니니까
네.
와.
아, 감사합니다.
기꺼이
멋있다.
커피 한번 들어왔어요.
마셔야 된다.
그러니까 많이
아니야 술 아까운 거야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일단 일단 가까이 계신 분 먼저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.
저런 모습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
응.
너무 얼굴 나오니까 좀. 아, 그날 우리끼리 보니까 뭐.
응. 응.
맛있어.
우리 다 얼굴.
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
응, 너무 맛있어.
첫째.
아, 제 여기, 여기는 제가 하는 없어요. 제가 하는 거예요.
어떻게?
맛있죠?
네, 너무 맛있어요.
오.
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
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. 자, 천천히 맛있게 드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요. 네.
걱정이 많니? 너무 걱정이 됩니다. 난 운동 못하다니. 너무 운동 쟁경이고 난 진짜 몸뚱이가 완전 저질이.
누구? 청담동 출장.
나 누구? 어디 사는 누구?
나 방화동 재영.
제 엄마.
화장실 갔다 왔어요. 아이 시원해.
얘 연예인 해야 돼. 얘 연예인.
아, 영년은 영년 창창 연예인이다.
어, 우리 다 어디 갔지? 막 이러는데.
언제까지 손 만들 건지.
말을 해 말을.
뭐가 좋아?
바다도 먹지.
콜라든 아 클라우드
응, 응.
이렇게 라면 치즈
좋아, 좋아.
정했어?
네, 저희 스크린 야구장 왔고요. 3천.
저희 어 네. 클라우드 생맥 3천 하고 라면 하나, 치즈나초.
1번 3천, 라면 치즈 나초. 왜냐면 라면 냄새가 맛있게 나니까.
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.
아, 네. 또 치즈나초는 우리의 플레이를 기대해줬으면 좋겠어.
우리의 플레이래 어떡해?
아, 우리 헬스 해. 헬멧 써야 되는 거야?
영류가 먼저인데?
아니야 저 진짜 언니야.
내가 먼저라고?
어, 영일번이다.
야!
오케이, 영영 할 수 있어. 괜찮아, 할 수 있어.
어 있어 있어 영류 있어.
1번 타자
아, 한 게임에
어.
영유.
열리는 이거 좀 쓰고.
야, 이거, 이거 배트, 배트.
이거 써야
아 영리 약간
그래 첫 타자니까 잘 찍어줄게.
제일 연인 했네.
어.
어.
저런.
저런. 어.
그치?
오! 오! 대박!
뭐야 뭐야 뭐야.
어, 너무 안
뭐야 저거.
대박, 대박. 완전 잘 쳤어. 잘 쳤어.
잘한다.
파이팅!
못 쳤어요.
아,
아, 아 이런 게 있구나.
아웃이야 아웃이야.
야 타석에서 폼이 너무 엉거주춤해.
뭔가 이상하지?
어.
이걸 어떻게 잡아?
<laughs> 저러면 못 치겠는데 못 쳐 못 쳐.
뭔가 이상해.
안 돼 안 돼 이게 지금 뭐야 이게.
어, 너.
안 되겠어.
근데 저 여자 왜 이렇게 섹시하게 생긴 거야?
너무 선정적이야 여기.
습시하게 생겼대.
간다!
<laughs> 야 이거 지겠어. 진짜? 나 문제 어, 무섭다.
좀 더 길게 잡아, 길게 잡아. 길게 잡아.
길게 잡아야 돼?
너무 가까워 손, 앞- 손 맞을 수도 있어.
오!
대박!
아, 아, 아! 아웃이에요.
찐찐! 어, 찐찐 내가 들...
고른 이유가 있나요? 아 없어요.
찐찐!
있나요? 있는 거.
자, 화이팅!
간다.
와!
뭐야?
맞췄어, 맞췄어. 파울이야, 파울.
어, 하울이야?
어, 이거 눈에 맞춰서 그랬어.
뭐 봐.
깨지는 줄.
뭐 깨지는 소리 났는데?
못 맞았어, 못 맞았어. 길게 잡아, 진아, 길게.
아, 저길 잡는 거야?
나옵니다.
자, 찐찐은 과연? 찐찐!
오! 와, 대박.
아, 근데 어딜 치는데 저런 소리가 나는 거야?
와, 저기 큰
어? 자꾸 깨지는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?
역시, 역시. 역시 기아 타이거즈 팬.
찐찐, 과연 찐찐은 3, 2, 1.
야, 근데 발이 어디가 먼저야?
할 수 있다.
내려와, 내려와, 나와, 나와, 내려와. 와,
자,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 해.
헐, 룸이
자, 타석에 올라가기 전에.
오빠, 제가 잘 자.
아, 뭐 작별 인사야?
끝이야, 마지막?
자, 목표는 뭐지?
나는 안타를 칠게.
자, 오, 그냥 이 세게 쳐야 진짜 막 안 타고 말했던
오!
와, 루미!
어, 갔어, 갔어! 아, 아웃이에요.
아, 아깝다.
아, 그래도
어?
아, 저기 아웃인 게 너무 짜증나.
어, 안녕하세요.
갑자기.
안녕하세요.
어, 저는 루미 짱이에요.
저는 송님.
루미 잘 뭐죠?
네.
뭐죠, 루미?
저희 오늘 참치소스 두 개 먹었고요.
어, 네. 지금 3천 저거 두 개 먹은 거죠?
이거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고.
어, 아주 대단하시네요.
네. 찐찐님 오늘 스카이캐슬 15화인가? 16화인가?
17.
17화, 17화, 18화, 20화까지니까.
파이팅!
파이팅!
아, 영민 선수.
시간 대박이다, 진짜.
슬럼프 극복하나요? 아!
막 영지 가면서 홍이랑 막 하지마 이렇게 웃기잖아.
아니, 내가 내가 그 얘기하는 거야.
형이 형이
야, 너 그만해. 하지 말고.
실, 실, 실. 와. 야, 진짜. 야, 쳤다, 쳤어. 설마 이거 1점 되겠니, 진짜? 대박! 이거 홈, 야, 이건 쳤다, 쳤어.
한잔 드시고요. 한잔 드세요. 여기 거 저거 저거 옆에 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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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자, 여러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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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와, 진짜 1점 했어, 1점 했어.
우리가 1점을 내다니 대단해요.
아, 영민.
반샷 반샷 노브레키. 반 반죽. 있어 영희.
야, 못생겨 아니지.
어.
야, 너 그 선생님한테 고맙다 그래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선생님.
쌩님!
야 이거 배경까지 해갖고 광고 모델.
오, 쌩님!
다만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.
영민.
선생님.
정말 전적으로 믿으세요.
사랑보다는 더 지우기 힘들어. 지금 바로 떠나줘 Give me a call baby 매일 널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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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울리지 마.